다시 입으려고 옷장에서 꺼내버린 누렇게 변해버린 흰옷 아무리 세탁을 해도 하얘지지 않고 옷이 상할까 삼지도 못하고 락스에 담글 수도 없는데 누래진 흰옷을 하얗게 만들 무슨 방법이 없느냐고요 누렇게 색이 변한 흰옷을 다시 새 옷처럼 하얗게 20초, 20초만 담궜다 말리며 누랫돈 옷이 다시 하얗게 변하는 기적의 제품 대탄생 이제 하얀 옷이 누래졌다고 버리지 마십시오. 누래진 흰옷을 하얗게 만들어줄 클린마 매직 파이트. 흰옷 관리하기 너무 힘드시죠? 사서 몇번안 입었는데도 색이 누렇게 변해서 오래된 옷처럼 보이고요. 다른 색깔 있는 옷들과 칸막해서 같이 세탁을 하면 꿀 들어서 보기 흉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버렸던 적 많으시죠? 이제 간단하게 매직 파이트하세요. 색이 누렇게 변한 사물을 하얗게. 20초의 과학 클림망 매직 화이트 삶지도 않고 락스에 담그지 않아도 정말 누래진 옷들이 하얗게 된다고요 매직 화이트는 가능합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직접 실험해보겠습니다 먼저 물에 매직 화이트를 넣고 골고루 저어준 다음 누래진 면 수건의 반쪽을 20초만 담궜다 말리면 자 어때요? 매직 화이트에 담궜던 반쪽과 담그지 않은 반쪽 정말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이것이 매직 화이트의 마술 같은 효능입니다. 오래 입어 노래진 아빠 와이셔츠도 20초만 담갔다 말리면 노래던 쪽이 하얗게. 아이들 교복도 남방 바지, 티셔츠, 운동복, 블라우스, 조금 니트까지 그 어떤 옷도 20초만 담그면 노래던 것이 하얗게 본래 의 하얀색으로 되돌아옵니다. 삼키기 찮은속옷이나 수건도 오케이 누레진 모자 신발도 오케이 커튼, 침대보 이불 베개니 등 물빨래가 가능한 것이라면 매직 화이트는 그 어떤 것도 가리지 않습니다. 옷감이나 색상에 전혀 손상 없이 누렇게 변색된 것을 본래의 하얀색으로 되돌려주는 정말 마술 같은 제품 매직 화이트 전에는 이렇게 누렇게 된 옷은 다 버렸었는데 이제는 매직 화이트를 써요. 처음 샀을 때처럼 하얘진다니까요. 기적의 화이트닝 효과 보자. 집에 있는 누렇게 된 흰옷 중그 어떤 것이라도 꺼내서 딱 반쪽만 담가보십시오. 그리고 그 놀라운 차이를 직접 확인해보십시오. 단한 번만으로 와이셔츠를 새로 산 것처럼 단한 번만으로도 비싼 외출복을 막 구입한 것처럼 경제적인, 너무도 경제적인 돈 벌어주는 매직 화이트. 색을 몽땅다 빼버리는 독한 탈색제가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매직 화이트는 색을 빼는 탈색제가 아니라 그 옷을 처음처럼 다시 하얗게 만들어주는 환백제입니다. 그래서 색깔이 있거나 무늬가 있는 옷을 넣어도 다른 색은 빠지지 않고 흰 부분만 다시 하얗게 변합니다. 물빨래가 가능한 섬이라면 그 어떤 것도 순식간에 하얗게 되는 마술같은 효과! 혹시 경강증백제 아니냐고요? 천만에! 유해성분 논란 뜨거운 경광증백제 제로! 대면활성제 제로! 중금속 성분도 제로! 여기에 99.9%의 살균효과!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 맨손으로 만져도 안전하고 계면 활성제나 형광 증백제가 들어있지 않아 피부가 예민한 아기들과 아이들 옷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물성 정제오일, AC 코팅제 등 특수 재료로 만들어 옷감이나 색상에 전혀 손상을 주지 않고 섬유 본래의 하얀색만 살려주는 이름 그대로 매직 화이트. 물빨래가 가능한 옷이라면 그 어떤 옷도 오케이. 버리자니 아깝고 그대로 입자니 찝찝했던. 누렇게 변색된 옷. 이제 걱정 마시죠. 정말 마술 같은 제품. 매직 화이트가 하얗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20초의 과. 클립막 매직 화이트 500ml 한 통으로 25회 사용. 10일에 한 번씩 사용을 해도 한 통으로 1년 가까이 사용할 수 있는 분량. 2년을 사용할 수 있는 두 통을 드리는 금액이 29,800원. 29,800원. 거기다 옷에 묻은 커피 자국, 김치 국물, 각종 얼룩 등을 깨끗하게 지울 수 있는 얼룩 제거제 두 통까지 더 드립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그동안 흰옷 하얗게 만들고 싶어서 삶으신 적 많으시죠? 이제는 삶지 말고 매직 화이트 하세요. 마치 삶은 것처럼 하얗게 만들어 드리는 건 물론이고요 살균 효과도 있습니다. 삶지 못하는 흰 옷도 비비거나 열을 가하지 않아도 옷감 손상 없이 하얗게 만들어 드립니다. 세탁이 끝나고 세수 대아라 세탁기에 물을 담고 매직 화이트 20ml를 넣고 골고루 어 준다. 세탁물을 넣고 20초, 20초만 담궜다 말리면 누렇게 변색된 것이 하얗게. 예쁜 공주 옷도 치마 다운 티셔츠도 거기에다 세기발의 커튼 침대보 이불 베개니도 깨끗하게 귀찮지만 푹푹 삶아야 하얘졌던 속옷 아기귀적이 수건 행두도 이제 삶지 않고 세탁 후단 20초 20초만 담궜다 말리면 살균과 동시에 하얗게 이 옷이 몇번 입고 나니 노랬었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 하얗게 변했어요. 삼지 않아도 하얗게 해주고 살균까지 해주니까 정말 편해요. 삼지도 않고 락스에 담그지 않아도 정말 누래진 옷들이 하얗게 된다고요? 매직 화이트는 가능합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직접 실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물에 매직 화이트를 넣고 골고루 저어준다. 누래진 면수건의 반쪽을 20초만 담궜다 말리면. 자, 어때요? 매직 화이트에 담궜던 반쪽과 담그자는 반쪽 정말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이것이 매직 화이트의 마술 같은 효능입니다. 올해 이번 노래진 아빠 와이셔츠도 20초만 담갔다 말리며 노래던 쪽이 하얗게 아이들 교복도 남방 바지, 티셔츠, 운동복, 블라우스, 조금 니트까지. 어떤 옷도 20초만 담그면 누랬던 것이 하얗게 본래의 하얀색으로 되돌아옵니다. 삼키기 차는 속옷이나 수건도 오케이, 누레진 모자, 신발도 오케이, 커튼, 침대보, 이불, 베개니 등 물빨래가 가능한 것이라면 매직 파이트는 그 어떤 것도 가리지 않습니다. 누렇게 변색된 것을 하얗게 돌려들 20초의 과클린마 매직. 화이트 500ml 한 통으로 25회 사용 10일에 한 번씩 사용을 해도 한 통으로 1년 가까이 사용할 수 있는 분량 2년을 사용할 수 있는 두 통을 드리는 금액이 29,800원 29,800원 거기에다 옷에 묻은 커피자국 김치국물 각종 얼룩 등을 깨끗하게 지울 수 있는 얼룩 제거제 두 통까지 더 드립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 다시 입으려고 옷장에서 꺼내버린 누렇게 변해버린 흰옷! 아무리 세탁을 해도 하얘지지 않고 옷이 상할까 삼지도 못하고 락스에 담글 수도 없는데 누래진 흰옷을 하얗게 만들 무슨 방법이 없느냐고요 누렇게 색이 변한 흰옷을 다시 새 옷처럼 하얗게! 20초! 20초만 담궜다 말리며 누랫돈 옷이 다시 하얗게 변하는 기적의 제품 대탄생! 이제 하얀 옷이 누레졌다고 버리지 마십시오. 누레진 흰 옷을 하얗게 만들어주는 클린바 매직 화이트. 삼지도 않고 락스에 담그지 않아도 정말 누레진 옷들이 하얗게 된다고요? 매직 화이트는 가능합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직접 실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물에 매직 화이트를 넣고 골고루 저어준다. 누레진 면수건의 반쪽을 20초만 담궜다 말리면 자 어때요? 매직 화이트에 담궜던 반쪽과 담그자는 반쪽 정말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이것이 매직 화이트의 마술 같은 효능입니다. 오래 입어 노래진 아빠 와이셔츠도 20초만 담갔다 말리며 노래던 쪽이 하얗게. 아이들 교복도 남방 바지, 티셔츠, 운동복, 블라우스, 교금 니트까지 그 어떤 옷도 20초만 담그면 노래던 것이 하얗게. 본래의 하얀색으로 되돌아옵니다. 500ml 한 통으로 25회 사용. 10일에 한 번씩 사용을 해도 한 통으로 1년 가까이 사용할 수 있는 분량. 2년을 사용할 수 있는 두 통을 드리는 금액이 29,800원. 29,800원. 거기에다 옷에 묻은 커피자국, 김치국물, 각종 얼룩 등을 깨끗하게 지울 수 있는 얼룩 제거제 두 통까지 더 드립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